뭐? 뭐야? 뭐야? 나 뭐 잘못됐어? <laughs> 자, 뭐, 뭐가 이게 잘못됐는데? 살았는데?
일곱,
나 어떡하지?
오,
<laughs> 아, 나 진짜. 아. 호구 쳐라, 제발. 제발. <laughs> 아, 호구 쳐라. 아, 망했네. 큰일 났네. 어떡하죠? 안녕하세요. 자, 팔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한칸 협공. 와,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이게 어떻게 두는 거더라? 이건가? 나와 끊고 단수치고 호구치고. 커제가 좋아했던 정석을 알고 있는데, 뭐야? 내가 알고 있는 건 그게 아닌데. 아, 뭐야? <laughs> 아, 이거 여기 입구짝 하는 거 아니었나? 아, 나 이거 또 어떻게 두는 거야? 아, 참. 으. 아, 아, 좀 아는 거 둡시다. 어려운 걸 자꾸 둘라 그래. 이거 어떻게 놔야 됩니까, 여러분? 일단 모르면 입구자. 자, 일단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니, 좀 아는 거 둡시다. 어렵게도 바둑을. 어? 바둑을요? 뭐야, 여기? 여기를 단수 치면 이걸 치겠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뭐 하는 거야? 자, 나갈 수는 없어요. 그렇지? 이렇게 놓겠다. 음... 이러고 여기를 이으면, 아니, 잇는 게 아니라 여기를 들여다보면, 자, 입구짝 할 거냐 이을 거냐 물어보고, 일단 입구짝 하면 그냥 맞고, 다음에 여기 아프지 않나? 아, 밀어서 이걸 간다. 붙이면 막으면 호구 치겠다. 젖히면, 자, 이 자리 붙인다, 막는다. 이거 놓고 단수 치고 이거 돈.
그냥 한 칸 뛰는 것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한 칸 뛰면은 밀고 밀고 이제 두겠죠? 선수 잡아서 이제 이쪽을 잇는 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지금 미친 척하고 패를 들어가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패 들어가고 패깡으로 여기를 씌우는 거죠. 때리면 날일자 정도 가서 잡아놓으면, 아, 입구자 정도 가서 잡아놓으면 요게 일단 집으로 더 클 것 같은데. 고민을 좀. 아니 근데 지금 패를 들어가는 건 좀 제가 아까운 것 같아. 왜냐하면 이게 자체로 여기 이어지면은 백이 좀 불편한 모양이라. 자, 그냥 뛰어서 선수 잡은 다음에 여기 잇고 갑니다. 일단 상대가 제가 모르는 걸 뒀으니까 어, 그거에 대한 뒷감당은 해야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모르니까 이제 상대, 그 상대가 둔 이수는 폼 잡는 거지 뭐. 그냥 아는 거 뒀으면 제가 이런 어, 감정을 안 느꼈을 텐데 지금 상대는 엄청난 실수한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죠? 이건 뭐야? 이어지면 나와 끊는 수가 있는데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여길 두든 여길 두든 이렇게 받는다. 어차피 이거 나와 끊으면은 여길 있겠다는 얘기 같은데, 그러면 삼삼 침투가 일단 좀 있어요. 삼삼을 들어갔을 때 뒷맛이 좀 더 있지. 젖히고 늘면서 갈까? 젖히고 늘고 둘 때 늘면서. 여길 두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자, 늘고 밀 때 차라리 여길 간다든가. 뭐 좌변의 흑돌은 죽을 돌은 아니니까. 아, 계속 뛰네. 뭐 잡으러 오겠다는 거야? 뭐 이거 뭐야 이게. 여기 한 칸만 뛰어도 일단은 다음에 여기가 일단 중앙을 그래도 나가야 될까요? 이, 이 정도? 두 점머리.
칸 정도 가면 일단 도망. <clears throat> 좌상기는 아직 삼 삼 들어가면 그냥 수가 나니까 이거 아직 집 아닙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뭐 집처럼 보이는데 이 집 아니에요 아직. 자, 두 점머리는 두드려라. 끊어옵니까? 안 끊어오네. 뭐야 그게? 그건 뭡니까? 이거 끊는 수 있어가지고 여기 놔야 되는데? 그럼 돌파. 그러니까 왜 내 앞에서 모르는 걸 두냐고. 어? 내가 모르는 걸 왜 두는 거야 도대체. 아, 나 진짜 화가 나네. 사람을 이렇게 자꾸 바둑 두면서 나쁜 사람을 만들어버리네. 어? 아유 진짜. 어? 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나한테. 끝장을 보자 여기서. 끝장을 어, 모양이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여기 놔야 됩니까 지금? 야 이거 <laughs> 모양이 아주 잠깐만 이거도 때 여기 둔다. 이거 잡으러 갈 수 있나? 이거든 먹여치고 막 수가 무지하게 그거 되네. 한번 보자. 자, 이거를 그냥이면 여기 한 칸 뛰겠다. 이거 그냥 끊어 먹, 먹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사활이
를 시작합니다.
사활이 어떻게 되죠? 차마 내가 진짜 이건 못 두겠다 진짜.
둘, 셋, 넷, 다섯, 일곱,
<clears throat> 뭐? 뭐야? 뭐야? 야, 뭐 잘못됐어?
셋, 넷, 다섯, 일곱,
<laughs> 자, 뭐, 뭐가 이게 잘못됐는데? 살았는데? 나 어떡하지?
아홉,
<laughs> 아, 나 진짜. 아. 아유, 진짜. 뭐 사활을 못 보냐. 아우, 어우. 야, 이거 바둑 끝났네. 큰일 났다. 이거 죽은 거, 이거 뛰면 이거 살았네, 백이. 아. 나 뭐 보니, 지금? 야, 그럼 나 이거 중앙 죽었는데? <laughs> 아유, 여기, 차라리 여기 놓을걸.
하나, 둘, 셋,
아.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바둑이 이렇게 끝납니까, 이게? 나 너무 억울해.
아니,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 말도 안 돼. 잘했다. 호구 쳐라, 제발. 제발. <laughs> 다 호구 쳐라. 아, 망했네. 큰일 났네. 어떡하죠? 믿을 수 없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게 이렇게.
둘, 셋, 넷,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일곱, 여덟, 아홉,
형 화난다. 아우, 모르겠다. <laughs> 아, 나 진짜 뭐하니. 아. 야, 여기서 이런 착각을 하네. 아이, 뭐 착각도 실력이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아, 미쳐버리는구나, 진짜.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천하의 이 티라노가 이렇게 무너지나? 티라노의 굴욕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대굴욕, 대굴욕. 나 뭐 하는 거니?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십, 이십, 삼십. 아, 이거 역전 못하겠죠, 이건? 야, 아무리 티라노의 발톱이 날카롭다 그래도 이거는 솔직히 역전하기가 좀 힘든데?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이게.
아니, 여기서 이런 걸 착각하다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미쳐버려. 아, 짜증나. <laughs> 아, 아니 이게 이런 큰 실수를 하지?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에이, 진짜. 화가 난다, 화가 나 진짜. 뭐 이렇게 깔끔하게 죽었지? 너무 깔끔하게 죽어가지고 좀 그러네, 모양이.
둘, 셋, 넷, 다섯, 일곱,
이러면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아, 거기도 아무것도 아니야? 거기도 아무것도 아니야? 아,
둘, 셋, 넷, 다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구나. 어? 야, 그것도 써? 그거? 뭐 없나?
야, 이거 잘하면 느낌이 추워질 수 있어요. 나 머리, 머리 왜 이래. 아, 잠깐만, 이거 기회 오나? <laughs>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몰라, 아직. 바둑이라는 게, 음? 이게 또 아직도 모른다고.
하나, 둘,
일단은 한 칸 한번 떼어보고요. 이 구자 나가나? 이게 아직 몰라.
소의 길을
아, 조금 냉정했어야 되는데, 아, 아까 이거 너무 허무하게 잡혀가지고 좀 제가 이성을 좀 놨어. 냉정하게 좀 따라잡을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둘, 넷, 넷,
뭐야, 그건. 자, 일단은 상대가 손해를 봤어요. 야, 이거 설마 잘하면 역... 아, 근데 이게 아까 해볼걸. 지금 너무 좀 늦은 감이 좀 있어서 일단 손해를 좀 많이 본 상황에서 두니까 아이, 모르겠다. 일단 할 때까지 해보자. 일단 여기서 엄청 이득 봤는데 지금. 일단은 아, 몰라. 일단 해봐. 백이 이거밖에 없거든, 집이. 그러면 아까 아, 좀 침착해질걸. 아우, 이 바둑이 이 침착해야 되는데, 아, 아까 너무 열받아가지고
둘, 넷,
티라노가 너무 열을 받았어. 상대가 지금 이거 잡았다고 상대도 좀 방심하는 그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일단 모르겠다. 잡아놓자. 아, 십, 이십, 삼십육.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에이, 뭐, 씨. 어딜 들여다봐? 어? 화나게 하네. 안 그래도 지금 반발하고 싶어 죽겠는데. <clears throat>
둘, 넷,
야야야야. 일단 다 지키면서 <laughs> 빨리빨리 둬야 돼 지금은. 아, 진짜 이게 이렇게 눈, 눈 감고도 살 수 있는 돌을 이걸 이렇게 그냥 아주 깔끔하게 잡혀버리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에이, 뭐.
뭐 안 끈데? 안 되나? 이거 안 됩니까? 나 무식한 수 본 것 같은데 지금? 야! 야! 나 무식한 수 봤다 그랬지 지금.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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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내가 지금 어?
둘, 셋, 다섯,
무식한 수를 봤다 했어 안 했어?
열, 아홉, 마지막.
<laughs> 아, 이 정도면 뭐 예술 아닙니까? 예술? 야! 살았어! <laughs> 살았어! <laughs> 마법사! 뭐? 아, 또 이렇게 또, 아, 결국 이어가는군요.
둘, 넷,
아, 아, 어려웠다. 여기까지 참 수읽기 하느라 힘들었네요.
다섯, 일곱,
아, 아, 이제 좀 <laughs> 여유있게 둬볼까. <laughs> 아, 어려웠다, 진짜. <laughs> 나 어려웠다, 진짜. 아. 아휴, 참 진짜 바둑 한 판 이기기 힘드네. 이거를 지키는 거는 좋아 보이지 않고, 자, 여기서
넷, 다섯,
아, 이제는 제가 좀 큰 소리 쳐볼까요? 그렇지. 이러면 여기까지 늘어갈까? 이제는 뭐 제가 여유가 있죠? <laughs> 역시 티라노는 괜히 티라노가 아니죠, 여러분. 응? 티라노가 괜히 티라노겠습니까? 이긴 거 맞겠죠, 근데? 이거 잡았는데 뭐 이걸 뭐 걔가 할 필요 있나? 짠! <laughs> 짜잔! 아, 나 진짜 어, 바둑 뜬데 바둑이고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오늘? 아, 아, 힘들었다. 아, 유튜브 각 한번 뽑으려고 하는 게 이게 힘들, 힘듭니다. 사실 여기까지 제가 일부러 컨셉 잡고 둔 거죠. 아, 힘들었네. 아, 상당히 힘들었어요.
뭐 맛보기라고 보면 되겠네. 넘어가면 젖혀서. 아, 이렇게 또 승리를. 아, 역시 여러분, 포기란 포기란 배추를 셀 때만 쓰는 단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상대에서 돌을 걷었네요. 아, 원래 이거 아닙니까? 이렇게. 근데 일단 한 칸을 띄었고 잘 몰라요 제가. <laughs> 워낙에 공부를 안 해서 요새는. 구착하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지금 흑이 너무 좋거든. 여기서 이제 한 칸 딱 띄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 이어가지고는 백이 뭐 일단 못 살아 있으니까 흑이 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요거 교환도 백이 득이 없는 게 나와 끊는 수 있으니까. 자, 밀어가는데 이것도 그냥 있는 게 정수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리으면 일단 이거 나와 끊으면 무조건 뒤로 빠꾸해야 되거든. 그러면 최소한 두 점 머리만 맞아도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삼, 삼을 들어갔을 때도 이거 이거 교환 때문에 백이 신경이 쓰이거든, 이쪽이. 그래서 밀어간 수도 이상한 수예요, 원래는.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삽질을 좀 시작하죠. 음, 여기서 이제 좀 무식하게 끊어간 건데, 어, 제가 일단은 사활도 착각을 했고, 만약에 착각이었다 그러면 제가 당연히 여길 놨어야죠. 음, 여기 나, 여기 넣으면 이제 요렇게 되면 여길 단수 쳐서 이거 잡고 살아가는 거지. 근데 여기서 와, 사활, 어, 이걸 이렇게 착각을 해버리네. 뭐 뭐에 흘렸나 봅니다. 이게 그냥 깔끔하게 죽어버려가지고는 이건 뭐 말도 안 돼. 어, 그리고 딱 차렷하는 순간에 그냥 죽었어. 아무 맛도 없이 죽어버리니까 원래 여기서 던져야 되거든. 그나마 요렇게 받아줬으면은 이제 사는 수가 있어요. 요렇게 딱 집어서. 그래서 제가 막 호구쳐라 호구쳐라 아까 막 혼잣말 한 건데 팔 단 정도 됐으면 이거 못 볼 리는 없죠. 일단 깔끔하게 죽어가지고는 여기서 던져야 되는데 뭐 그, 이 다음 수순은 사실상 복귀할 건 없습니다. 그냥 오랜만에 꼬장 한번 부려봤네요. 아, 상대 오늘 열받아서 잠 못 자겠네. <laughs> 자, 이렇게 팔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